이 티셔츠도 오늘 올라갔거든요. 약간 벨벳은 아닌데 되게 기모 있는 원단이에요. 기모 느낌, 겉기모 느낌? 요렇게 양옆 트임 있고 핑크 너무 예쁜데? 핑크나 연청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.
어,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아. 근데 나는 이거 그레이 컬러가 되게 색감이 예쁘더라.
티?
응, 이렇게. 여기 밑에를 잡아볼래?
이렇게 그레이 컬러, 음, 블랙 이렇게
옆감이랑 안감 이런 것도 살짝 자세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.
소재가 티셔츠 소재 보이시죠? 이렇게 하고 은하 베 이거 야 근데 이거 끈 안 해도 예쁘지 않아요 언니들?
응. 그냥 좀
저 one pick 핑크 할게요. 핑크.
핑크에 이제 조거를 대보면은 또 예쁠 것 같아서 조거를 한번 이렇게 앞에 대보자.
음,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되고 여성스럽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조거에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.
이렇게 만약 이런 조거, 회색 조거, 어, 색깔이 예쁠 것 같아.
어, 이렇게도 한번 입어보자.
그렇게 해서 어그를 한번 신어볼까?
어, 이 아가의 조거야?
어, 아니다.
아닌데? 아, 이게 뭐라 올라가 있더라.
베이니즈리.
어, 이렇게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가디건? 크리스마스 데이트하고 이럴 때 이런 거 딱 캐주얼하게 입어도 예쁘잖아. 무조건 빨강 입지 말고. <laughs> 나 이거 끈 좀 줄래? 네? 끈. 이런 느낌. 진, 그리고 지금 반, 어, 반팔에 입어도 안 까끌거리네요.
워머 해가지고 요런 신발 신어도 예쁠 것 같아.
요렇게. 아, 지혜 수고했어. 요렇게 핑크.
지혜, 자켓. 어, 걸려있는 거. 자켓. 아, 맞다.
<laughs> 이렇게 묶었을 때 느낌. 여기 이제 추우니까 머플러 같은 거 하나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핑크, 이거 컬러 다 입을까, 나?
응.
너무 예뻐서.
그 위에 그냥 짝짝짝 입어도 될 것 같아.
응. 베이지도 입어보고 나중에 조거에도 한번 입어보고.
응. 베이지가 좀 더 무난하긴 해. 핑크는 좀 포인트이기 때문에.
아, 맞지? 핑크는 포인트지. 요렇게.
블랙이나 그레이, 베이지가 좀 데일리죠.
응.
핑크는 딱 포인트 컬러 하나 넣은 거고.
베이지가 예쁘긴 하네. 베이지는 아이 컬러 바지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.
음. 흰 색깔 피치기모 원단 흰 색깔 아이 바지에 입으면 예쁘겠다.
응. 어. 이렇게. 근데 굳이 허리에 끈을 안 해도 핏이 예뻐서 이렇게 따로 끈을 뭐 꽂아놓는 이건 홀은 없거든요. 그냥 이렇게 딱. 너무 예쁜데? 이렇게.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습니다. 얘도 끈 한번 해볼게요.
이렇게 끝난 게 느낌이 또 다르긴 하다.
음.
컬러는 총 네 가지여서 블랙까지는 나와요.
음. 이렇게. 좀 우매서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.
음.
이런 느낌. 베이지 예쁘다. 나는 근데 확실히 이런 거는 베이지가 좀 어울린다, 내한테. 피부가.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베이지까지 보여드렸고 다음 걸로 또 제가 입어볼게요. 이렇게. 가격대 이거 나 십만 원대 가나?
잠깐만.
얘 가격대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.
왜냐면 아우터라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겨울에도 입는 거거든요.
어. 아우터 두께감이라 가지고. 응.
겨울에도 우리 이런 거 후드 같은 거 다 입었잖아.
왜냐 오늘 물건이 온 거예요. <laughs> 신상으로.
어, 십만 원대.
어, 십만 원대. 근데 요거는 구매하신 핀, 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렇게. 그래서 쭉 그냥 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거랑 이제 비슷하게 두께감 있는 아우터 느낌이 또 요거 엘리어.
어.